예배를 마치고 점심을 먹고 있었습니다. 음식이 좋아 다시 음식을 펼쳐놓은 상으로 갔더니 제 앞에 섰던 분이 이건 도대체 누가 해온 건데 맛이 이 모양이야 라고 했습니다. 바로 뒤를 따르던 젊은 여자 성도님이 얼굴이 빨개지면서 죄송합니다. 제가 해왔는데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교회에 새로 나온 지 오래되지 않은 분으로 처음 식사 봉사에 참여했습니다. 신학생이었을 때 기숙사 식당에서 줄을 서 있었습니다. 바로 뒤에 여학생 둘이 지난 안식일 감동적인 설교를 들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다 한 학생이 어머, 바로 앞에 있는 전도사님이야 라고 했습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이었습니다. 잠언 13장 3절입니다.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전하나 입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